중2 아들이 분노 조절을 못해요. 엄마, 죽을래. 꺼져. 이게 바로 어제 제가 받은 댓글이에요. 중2 아들이 분노 조절 못해서 물건 던지고 욕해요. 혹시 여러분 집 이야기 같나요? 조회수 23,000 돌파. 이 댓글 조회수만 23,000을 넘었어요. 왜일까요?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집도 똑같아요. 매일 이런 일로 스트레스. 정말 공감돼요. 중2 아이의 뇌는 지금 공사 중이에요. 감정 엑셀은 완성되어 가고 있고 브레이크는 미완성입니다. 이러한 아이를 조금은 이해를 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 중에 부모들이 흔히 하는 말. 왜 그렇게 화를 내? 그만 좀 해. 또 시작이야? 너 지금 누구한테 그런 식으로. 이런 말은 아이를 더 폭발시켜요. 그럼 어떻게 올바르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처음에는 일단 멈추기를 해보세요. 아무 말도 하지 말고 3초간 기다리세요. 그리고 감정 인정해주기. 지금 정말 화가 많이 났구나. 뭔가 속상한 일이 있었던 것 같아. 10분 후에 다시 이야기하자. 그리고 아이들에게 평소에 636 호흡법. 이걸 가르쳐 주세요. 6초 숨 들이마시기, 3초 멈추기, 6초 숨 내쉬기 3번만 반복하면 뇌가 진정돼요. 이러한 것들을 부모님들이 지혜롭게 서서히 함께 한 후 3주 후부터 아이가 먼저 엄마 나 지금 짜증나라고 말하기 시작했어요. 물건 던지고 소리 지르기를 하던 아이가 감정을 말로 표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첫 번째 단계만이라도 함께 할 수 있다면 내 아이가 달라지고 있어요 라고 할 거예요. 아이의 사춘기나 분노 조절은 자녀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사랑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 희망을 가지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사연도 남겨주세요. 당신은 참 좋은 부모예요.